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 공식 홈페이지에 이런 공지가 떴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배심원이 되어 주십시오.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식약처에 제출한 조인트스템 허가 타당성 요약 자료를 공개합니다. 자, 내려보면 허가 타당성 요약 자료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 목차까지, 목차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내용 같은 거는 우리가 제약바이오 업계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뭘 알아보기는 쉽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객관적인 지표를 공식 홈페이지에 누구나 볼 수 있게 게재했다는 그 자체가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네이처셀의 입장에서 데이터를 봤을 때 승인이 나야만 한다는 의미고, 업계 전문가들이 보고 판단을 해달라. 이게 왜 임상적 유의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반려를 받아야 하는지 판단해주고 여론을 형성해달라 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게 이전에도 네이처셀은 공식 홈페이지에 이렇게 데이터를, 임상 데이터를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식약처에서 반려당해서 게재를 했었고요. 그때 전문가들은 임상적 유의성이 확인된다, 이런 쪽에 가까웠습니다. 자, 지금 식약처가 첨단바이오 의약품 섹터 승인이 영 건이거든요. 영 건. 자, 이전에 여러분들 인보사라고 아십니까? 인보사. 코오링, 코오롱 티슈진이 개발한 세계 최초 골관절염 유전자 치료제 인보사라는 것이 국내에서 개발이 됐었는데, 자, 요게 식약처 승인 이후에 문제가 되었었습니다. 인보사는 식약처의 주성분을 허위 제출해서 품목 허가를 획득했고, 당시에 식약처는 품목 허가를 취소할 것으로 밝혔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이의 황우석 사태, 당시에 황우석 사태라고도 불렸었고요. 아무튼 그로 인해서 식약처에서 인보사를 철저한 검증 없이 허가한 수준을 넘어서 세계 최초라는 이 타이틀을 위해서 졸속 허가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승인 과정에 당시에 일 차 중앙약심위원회는 인보사를 허가할 수 없다, 일 차에서 허가할 수 없다고 판단을 했었는데, 두 달 뒤에 열렸던 이 차 중앙약심의 결과는 정반대가 됐습니다. 이 차 중앙약심에는 일 차 중앙약심 참석위원 중 세 명이 빠졌고요. 반대했던 세 명이 빠졌고, 인보사의 임상 삼 상 승인 심의에 참여했던 위원 다섯 명이 추가로 참석했습니다. 당시 정영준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사무처장은 식약처가 이 차 회의에 유전자 치료제에 노골적으로 친화적인 위원들을 불렀다고 주장을 했고요. 하나를 허가해야 다른 치료제에도 기회가 오기 때문에 위원들이 규제를 완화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 도구로 인보사를 허구했다, 허가했다 언급을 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식약처가 첨단바이오 의약품 승인 영 건이죠.
그 이유가 인보사 사태 등의 내용, 내용처럼 식약처가 지탄받지 않기 위해서 책임질 일을 질 바에 책임질 일을 만들지 않겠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그래서 되도 않게 쓰잘데기 없이 규제를 미국 에프디에이보다 빡세게 보는 거죠. 줄기세포 관련해서. 자, 만약에 이걸 미국이 먼저 승인을 때리면 식약처는 뭔가 잘못되더라도 이후에 승인 이후에 조인트 스템이 뭔가 잘못됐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도 책임을 미국한테 돌릴 수가 있습니다. 또는 분산시킬 수 있죠, 책임을. 혹시나 모를 책임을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라는 규제감독국에게 전가하기 위해서 계속 반려를 때리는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개인적인 사견까지도 하면 내 임기 동안은 책임질 일을 만들지 않겠다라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게 아니라면 요 임상적 유의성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좀 세워주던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려보면, 요 기사를 좀 내려보면 이 논란의 핵심 임상적 유의성 때문에 계속 반려되는 거 말하는 거죠. 이 논란의 핵심은 이 기대치가 사전에 허가 기준으로 고지되지도 않았고 위원회에서 최소 임상 중요 차이 같은 객관적 임상적 기준을 명시하지도 않았다. 임상적 유의성 판단이 위원 개개인의 해석과 정성적 추론에 좌우되었을 뿐만 아니라 줄기세포 치료제에 기대하는 재생 기전이나 수술 대체 효과와 같은 추상적인 잣대가 평가에 개입되었다. 기준이 약간 심사위원의 기분 같은 꼴이죠. 승인에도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겠지만 반려에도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만 합니다. 개선되는 것을 임상을 통해서 기록했고 데이터를 축적해서 가져왔는데 추상적인 자, 잣대와 위원들의 개인적인 해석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면 그것이 카르텔이고 권력 아닙니까? 혹시나 모를 책임이 두렵다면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죠. 자, 아무튼 이제 식약처에서 중앙약심 회의록이 곧 공개가 되어야 합니다. 자, 현행 중앙약사심의위원회 규정 제구 조에 따르면 회의 결과는 개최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 식약처 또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어야 한다. 구체적인 사유가 나왔을 때 납득 가능한 내용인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이 내용이 식약처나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면 텔레그램방에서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식약처보다는 사실 에프디에이가 진짜 제로입니다. 국내 판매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미국 시장이 훨씬 벽이 높고 벽이 높은 만큼 시장 규모도 크죠.
자, 근데 미국 쪽에서는 FDA 혁신치료제 신속심사 지정을 받고 이제 동정적 사용 승인까지 받으면서 미국 삼 대 가속 승인 프로그램 절차를 밟으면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진짜 재료는 순항 중인 거죠. 자, 그래서 다음 달에 바이오스타 스템셀 캠퍼스 선정과 일 차 지엠피 시설 구축에 착수할 계획이라고 되어 있고요. 내년 초 FDA 임상 삼 상 신청, 그리고 이르면 내년 상반기 가속 승인을 기대하고 있다. 목표로 움직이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속 승인이 날 경우에는 임상시험과 병행해서 동시에 판매까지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구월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재료 일정일 수 있죠. 이때 기대감이 일부 반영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지엠피 시설을 구축하는데 자금이 필요하겠죠. 근데 네이처셀은 주주들을 대상으로 하는 유상증자는 필요 없다. 주주들이 걱정하는 그 리스크를 하나 해소해 준 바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공지를 했었죠. 공식 홈페이지에. 일본과 미국에서 현금 창출하고 전략적 투자를 받아서 진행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기업의 목표를 위한 현금 조달은 호재로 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기대할 만하고요. 그리고 이제 식약처, 식약처 반려는 이미 의미를 잃었습니다. 객관적이고 공정하다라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내용에 집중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식약처 승인의 기대감 상승분은 지금 다 토를 해냈죠. 반려로 인한 하락세까지 모두 감당을 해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식약처 승인 신청을 하지 않는 이상 재료로도 리스크로도 볼 이유가 없습니다. 미국에서의 상황은 긍정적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미국 FDA 관련 재료 일정의 정보들을 해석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네이처셀 측에서 리스크에 대한 언급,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방안을 언급을 했고 어느 정도 재료 일정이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주가는 회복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차트 보면 이제 바닥을 다시 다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물이 쌓이고 있죠. 이 갈색의 선이 매물대를 표시해 놓은 거거든요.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매물이 가장 많이 쌓여 있는 자리를 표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걸 뒤로 당기면 또 매물대는 달라지죠. 여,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이십삼 년부터 아무튼 이렇게 단기간을 봤을 때 매물이 이 자리에 쌓이고 있다. 이십사 년 구월부터 봐도 이 자리에 매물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매물이 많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매물이 많았기 때문에 그 매물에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식약처 반려라는 기대감이 여기까지 치솟, 치솟았었던 식약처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었죠. 근데 이게 반려를 받으면서 내려왔는데 여기서 지지받는다는 것은 이제 하락이 이, 이 내용에 있어서 하락이 끝났다. 요 악재 맥시멈은 요 자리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과거에 의미가 컸던 자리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매물이 많이 쌓였던 거고, 매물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요 자리까지는 무너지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차트는 후행성이라고 하지만 과거의 데이터는 꽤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얘네가 미국 FDA 내용으로 반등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의미가 큰 자리, 누가 봐도 의미가 크죠. 지지나 저항이 상당히 많이 수렴된 자리입니다. 요 자리 닿으면 저항 한번 받을 겁니다. 무조건. 이때 주도 주체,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 세력이 주가를 더 끌어올릴 것이라면 여기서 대량 거래를 동반해서 이걸 돌파해버리겠죠. 그러면 강력했던 저항은 지지가 되면서 요 자리가 다시 바닥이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자리에서는 요 자리부터 꺾어야겠죠. 자, 이런 의미 있는 자리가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힌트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 부딪히면 저항받을 수밖에 없겠구나를 알잖아요. 이런 자리를 터치했을 때, 그러니까 이런 의미 있는 자리를 터치했을 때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둘 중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올라간다면 대량 거래가 동반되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분 단위로 봤을 때 이 자리가 이만 삼천오백 원인데 이만 삼천오백 원의 저항을 받다가 대량 거래가 동반해서 일 분봉으로 봤을 때 대량 거래가 동반되면서 이 자리를 돌파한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주도 주체가 자금을 쏟아 부었다는 겁니다. 왜냐면 개인들은 이런 자리에서는 투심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대량의 돈이 유입된다. 그 자체가 주도 주체가 돈을 썼다, 자금을 쏟아 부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개인들 돈 벌어다 주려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가 많이 나오는 자리에서 매도 물량 받아가면서 올려주는 걸까요? 절대 아니죠. 지들 먹으려고 올리는 겁니다. 개인들은 투심이 합쳐질 수 없는데 절대 합쳐질 수 없는 개인들의 투심을 저항이 셀 수밖에 없는 자리를 돌파해주는 모습을 목격하게 해서 하나로 만드는 거죠. 그래야 지들 돈이 덜 나가니까. 자, 이렇게 대량 거래를 동반한 돌파가 목격이 된다면 이후에는 같은 맥락으로 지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근데 거래는 동반됐는데 이 자리에서 매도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 그 매도세를 못 이겨서 저항받고 내려간다 하면 이때 비중을 축소해야죠. 이때는. 왜냐면 그렇게 되는 거면 이제 매도 주체가 더 많다는 거고 의미 있는 자리에 부딪히고 내려간다는 것은 이 자리에서 물량을 딱히 받아줄 생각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저항받고 내려왔을 때 더 아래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겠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요때는 뭐 전량 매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비중 축소 하는 것이 낫다는 겁니다. 여기서 내 주머니에 돈 일부 챙기고 낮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주가가 여기서 지지를 확인하고 또 여기서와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 내 주머니에는 일부 조금이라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사니까 평단이 낮아지죠. 그리고 조금 더 싸게 샀으니까 수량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FDA 재료 일정이 나오면서 기대감에 주가가 반등하면 내 수익이 꽤 많이 커지는 거죠. 자, 이건 자리가 어디든 종목이 어떤 것이든 분할 매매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린 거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리셨는데 뭐 여기 저항 부딪혔으니까 팔아야겠다 하면 안 되겠죠. 손실이 너무 큰데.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서 평단을 희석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기존 물량 뭐 이런 데서 사신 거 기존 물량 같은 거는 갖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아무튼 과거의 데이터에 꽤 많은 자리들, 의미 있는 자리들이 수렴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힌트가 많다는 거죠. 내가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는지, 어느 자리에서 대응을 해야 하는지 정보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대응하기 수월합니다. 텔레그램방에서 그 디테일을 설명드리고요. 분할 매수 타점, 분할 매도 타점, 그리고 그 근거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식약처나 보건복지부의 회의록 전문이 나오면 빠르게 정보 전달 드리고 미국 FDA 일정 관련한 정보도 여러분들 따로 알아보실 필요 없게끔 빠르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어서 착잡하실 텐데 괜찮습니다. 종목 무너진 거 아닙니다. 반려된 이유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어깨 피십시오. 힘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처분하고 떠나고 싶다고 하더라도 지금 자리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텔레그램방 입장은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텔레그램방 링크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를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네이처셀 대응 이외에도 추천 종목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 추천 종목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차트에서 검색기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종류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뭘 적용하셔야 할지 많이들 헷갈리시던데 제가 좀 쓸모있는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만능은 아니고요. 쓸데없는 방대한 정보들을 제외하고 봐야 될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추려놓은 검색기입니다. 그리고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스윙보다는 단타 위주인데 이게 뭐 수익률 뭐 하루아침에 뭐 삼십 퍼센트, 뭐 며칠 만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거 아닙니다. 하루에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나는 거고, 뭐 잘나면 십 퍼센트, 아주 운이 좋으면 뭐 상한가도 먹을 수도 있겠죠. 뭐 이런 거고, 당연히 매번 수익 종목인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손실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손절을 좀 빠르게 치죠. 리스크 적은 종목으로 매매 연습하시면서 소소하게 용돈 챙기는 목적이 더 크고요. 당연히 무료 추천 주니까 부담 없이 지켜만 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좀 참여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저는 이제 네이처셀에 대한 정보, 차트나 뉴스 등의 자료를 더 수집을 하고 정보의 정확도를 높여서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